자, 이건 칠 강의 삼 번이고, 어, 우선은 문제를 볼게. 자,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 A, B, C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을 바르게 고쳐 쓰래. 자, 보자. 자, even high achieving sports superstars like Tiger Woods or Gabby Douglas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자, need가 동사다. 자, 우리 동사 수일치 한번 시켜볼게. 뒤에 앞에 뚝 올라가다 보면 우리 그 주어 자리에 붙어 있는 자, 우리 아 요거 잠깐 선생님 이제 시간이 조금 여기서 그 녹화를 하다 보면 시간이 있으니까 주어의 수일치를 맞출 때는 주어 뒤에 붙어 있는 전치사구, to부정사, 분사, 관계사절 요거를 다 지워줘야 돼. 그래야 우리가 진짜 주어가 나온다. 그치? 그러면은 쭉 올라가다 보니까 like란 전치사가 보이네. 그치? 그러면 얘를 지울게. 자, 그러면 남아있는 게 even high achieving sports superstars만 남아있네. 여기는 뭐 전치사, to부정사, 분사, 관계사절 없으니까 얘가 주어겠지. 명사, 그치? Superstars 얘가 주어니까 동사는 need가 나와주는 거야. 자, 우리 like부터는 그냥 전치사로 예시를 준 거니까. 자, 타이거 우드와 개비 더글라스와 같은 심지어 이렇게 나왔어. 심지어 high achieving이라는 게 굉장히 성취가 높으냐. 굉장히 성취가 높은 스포츠 슈퍼스타들조차도 이렇게 돼 있어. 그런 사람조차도 필요로 해요. 코치를 필요해요. 그래서 자, 우리 코치 역할이라는 게 뭐야? 코치라는 거는 뭔가 이렇게 옆에서 뭐 이렇게 가르쳐 주기도 하고 인도해 주기도 하고 이런 사람이 코치야. 그치? 근데 우리 요거 하나 알고 가자. 여기서는 지금 딱 스포츠 얘기만 아니야. 이 스포츠의 예시를 든 거고 높은 성취를 가진 스포츠 슈퍼스타들, 그러니까 굉장히 성취율이 높은 사람들, 이건 어떤 분야에든 다 있어. 뭐 스포츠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전부 코치를 필요한다. 그러면 우리 운동에서는 코치지만 뭐 우리가 instructor 이렇게 써도 돼. 이런 뭐 강사도 되고. 그리고 밑에 가다 보면은 여기서 이제 스포츠니까 코치로 표현했지만 멘토라고도 표현했어. 그치? 이런 사람들 우리가 좀 더 포괄적으로 보면 멘토야, 멘토. 그치? 자, 이, 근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첫 문장에서는 굉장히 성취가 높은 사람들조차도 뭔가 멘토, 자기를 좀 인도해주고 지도해주고 이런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야. 자, every great achievers. 자, achiever, sorry. 자, 우리 every는 항상 단수 취급을 해야 돼서 achievers 복수 쓰면 안 되고 동사도 이렇게 needs 삼 인칭 단수 동사 써줬다. 모든 훌륭한 이 성취자들은 이렇게 돼 있지. 필요로 해요. 그랬고 뒤에 to부정사 태가 수동 구조로 나왔어. 왜냐하면 우리의 push가 밀다라는 물리적인 의미 말고 뭔가 우리 막 이렇게 장려하다, 격려하다 의미가 있어. 그 push가 같은 표현이 encourage, encourage, 그치? 근데 encourage보다 조금 뉘앙스가 약간 force의 그 정도 중간 지점이야.
자, 근데 왜 to부정사가 나왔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막 조장하고 뭔가 장려하고 막 힘을 주고 inspire, motivate, encourage, push 이런 단어들은 오형식으로 이렇게 써. 목적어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와서 목적어가 to부정사에게 장려하다야. 예를 들면 뭐 우리 엄마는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게 막 장려해 주세요. 그러면은 my mom encouraged me to study hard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근데 요게 이제 수동 구조가 들어가면 이렇게 되겠지. 목적어 얘가 수동태가 되는 거야. be pushed로 써볼게. 그리고 아까 썼던 목적격 보어 to부정사가 그대로 따라 내려온 구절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to find 보이지? 지금 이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to부정사의 태가 pushed인데 그러면 주어가 얘란 말이야. 모든 훌륭한 성취자가 필요로 하는데 얘네가 뭔가를 장려하는 걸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장려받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주어가 받게 되는 수동구조니까 to be pushed로 들어가줘야 돼. 해석을 다시 해볼게. 모든 훌륭한 성취, 성취자들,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타이거 우즈라든지 뭐 스포츠계에서는 개비 더글라스 같은 사람들도 자, 이렇게 장려를 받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지. 뭐 하도록? 발견하도록 이렇게 돼 있어. 자, 우선 A번에 which에 밑줄이 쳐져 있어. 자, 뒤에 보니까 she, he or she is truly capable of 이렇게 보이고, 자, 우선 단어를 한번 볼게. be capable of라는 단어는 뭐뭐를 할 능력이 있다라는 뜻이야. 할 수 있다 의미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면 그나 그녀가 정말로 잘 할 수 있는 것을 찾도록 뭔가 이렇게 우리 encourage, 격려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문법적으로 which가 맞냐 이렇게 나왔는데 우선 괄호를 묶어볼게. 여기서부터. 자, 우리 요 문장이 완전할까? 이 뒤에 보니까 그나 그녀는 정말로 잘할 수 있어요. Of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어. 얘가 뭐를 잘해? 뭐를 잘해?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고 앞에 이 find라는 거 앞에 명사가 없어. 그치? 그랬다라는 거 우리가 which는 관계대명사로 봤을 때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뒤에 불완전하게 나와도 얘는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A번 자체는 A번부터 쌤 파란색으로 괄호 묶은 부분 자체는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거는 얘는 관계대명사 절일 거야. 근데 앞에 선행사가 없어. 그럼 우리가 앞에 명사 선행사가 없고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관계대명사는 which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래서 A번에 which, 아, which란다. what으로 바꿔줘야 되겠지. A번이 what으로 바뀌어야 이렇게 되겠지. 그나 그녀가 정말로 잘 할 수 있는 것 을 찾도록 지금 장려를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 뭐 자, 그러면 어쨌든 문법은 하나 골랐어요. 이제 A번이 틀렸고 내용을 보면 아, 굉장히 성취율이 높고 굉장히 뛰어난 어떤 그런 그 분야의 사람들조차도 자기를 조금 뭔가 잘할 수 있게 격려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야. 그게 스포츠에서는 코치가 되겠죠.
자, which means 하면서 그 말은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이 콤마는 and고 which는 앞에 문장을 받아주니까 and it means 이렇게 바꿔도 돼. 그 말은 achievers, 성취자들이 need someone to instruct, guide and push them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 성취자들도 필요로 해요. someone, 누군가를. 자, 요렇게 일 번, 이 번, and 뒤에 삼 번이 to부정사 병렬 구조야. To instruct, guide and push them 이렇게 돼 있고 앞에는 someone을 꾸미면서 어떤 사람이 필요해? Instruct. 뭔가 가르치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instructor 그럼 아까 우리가 코치나 아니면 강사 같은 표현이거든. 가르쳐주고 가이드 안내해주고 그리고 그들을 push, 아까 여기서 막 우리 강요하는 게 아니라 뭔가 장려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스포츠에서는 그게 코치가 그 역할을 할 거고, 이제 뭐 학생들에게는 선생님이 그 역할을 할 거고, 근데 그거를 전부 좀 큰 개념으로 보면 그를 아까 멘토라고 여기서 표현한다 그랬어. 그래서 achievers should choose a mentor. 자, 이 성취자들은 멘토를 선택해야 됩니다라는 게 이제 멘토가 뭔가 지도자의 의미잖아. 자, 우리 좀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조언을 해주고, 잠깐 <laughs> 조언을 해주고 이런 사람을 멘토라 그러지. 그러면 그걸 받는 사람은 뭐라 그래? 내가 조언을 받고 있는 사람을 멘티라 그런다. 보통 우리가 훈련사도 우리가 트레이너 이렇게 써요. 그러면 이거는 훈련을 시키는 사람이고 trainee 이렇게 쓰면 훈련 받는 사람이니까 이 멘티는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면은 아까 그 훌륭한 achiever들이 멘티가 되는 거야. 그 멘토로부터 어떤 그런 조언을 받는 사람 멘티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achiever들은 멘토를 선택해야 돼요. 그리고 B번에 whether이 나와 있어. 자, 우리 whether 접속사지, 그치? 이든지 아니든지 그랬는데 whether이 맞냐 아니냐 요거를 우리가 분간해 줄 때 우선 한 가지 이렇게 접속사 중에 or를 많이 갖고 나오는 게 whether이야, 그치? 그치? whether이 뒤에 주어 동사도 나와 있으니까 해석을 한번 해볼게. whether는 이든 아니든. 근데 여기서 whether는 명사절 접속사가 아니라 부사절로 나와 있어서 요거는 if로 바꿀 수가 없다라는 거. 이게 뭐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이제 너희가 더 힘드니까 if로 바꿀 수 없는 것만 알아두면 돼. 자, 성취자들은 멘토를 선택하는데 it is their boss. 그것이 그랬거든. 근데 우시, it이 누구를 가리키냐 봤더니 멘토야. 그러면 이제 보통 니네 어? 사람을 어떻게 it으로 받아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성별을 모르면 it으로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it으로 잘 표현을 안 하는데 뭐 멘토를 몰라도 he or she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멘토를 받아주는 거야. 그 멘토가 그들의 상사라도 상관이 없어. 아니면 someone else in the organization, 조직이지? 그럼 자기가 있는 그 조직 속에 다른 사람이든지 아니면 심지어 someone outside the work, 직장 바깥에 있는 사람인데 상관없이 멘토를 선택할 수 있어. 이렇게 돼 있고 자, B번에 whether는 맞게 쓰여 있어. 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다. 그치? 자, 그리고 or를 갖고 놨고 if로는 못 바꾸는 접속사야.
자, 그러면 이제 니네가 내용을 좀 알아야 될 게 멘토를 선택을 해야 돼. 근데 그 멘토는 아, 반드시 이 사람일 필요는 없어. 꼭 내용 알아도 아, 어, 니네 상사여야만 한다. 이렇게 나면 틀리고 상사도 되고 아니면 조직에 누구든지 가능하고 직장 바깥에 있는 사람조차도 가능하다 그랬기 때문에 멘토가 반드시 특정 사람일 필요는 없다라는 걸 꼭 알아둬야 돼. 자, they need to ensure. 자, 그들은 확실해야 됩니다. 그들이 누구냐면은 achiever야. 자, 그러면 이 성취자들은 뭐를 분명하게 하냐? 우리 ensure이 확실히 뭐뭐하다 뜻이야. 확실히 that절을 확실히 해야 돼요 했거든. 자, 우리 that은 여기서 접속사예요. ensure의 목적절이야. 뭐를 그러면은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장 잘 보라고요. 이 사람은 확실하라 그랬잖아. 자, there's trust. 자, 요거 한번 세모, 세모 칠게, 세모된다. 하이라이트 칠게. 반드시 이거는 꼭 확실히 하래. 신뢰가 있어야 돼요. 신뢰. 그치? 신뢰가 없는 멘토와 멘티 관계는 안 되겠지. 그치? 자, 우리 여기서 신뢰를 바꿀 수 있는 단어가 faith, faith. 자, 우리 faith가 신뢰란 뜻이야. 그지? 믿음이란 뜻이니까 저기 선생님이 trust 하이라이트 쳐놓은 단어 꼭 기억하고 관계 속에서 반드시 신뢰가 있도록 하십시오라는 얘기야. 그치? 자, the mentor has sufficient time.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멘토. 자, 너한테 이렇게 뭔가 지시를 해줄 그 사람이 sufficient란 게 충분하냐. 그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돼. 뭐 할? 형용사용법이지? 투자할. 그치? 어, 멘토가 시간이 없으면 어떡해. 내가 지금 만약에 내가 타이거 우즈야. 그 내가 지금 게임을 나가야 돼서 이 멘토한테 뭔가 조언을 구해야 돼. 근데 멘토가 어, 나 오늘 바빠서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지. 그럼 멘토는 이 멘티한테 투자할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되고 and there's good chemistry. 좋은 chemistry. 공감대야, 공감대. 공감대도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우리 여기, 요, 여기 지금 중간 body를 한번 정리해 보면은 지금 멘토와 멘티의 관계에서 필요한 게 뭐야? 멘토와 여기서는 그냥 제가 achiever라고 할게. Achiever. 이렇게 쓸게. 이 사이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일 번 신뢰가 있어야 돼. 신뢰 없는 관계는 안 되겠죠. 두 번째, 공감대가 있어야 돼. 우리 케미가 좋아, 케미가 좋아하잖아. 요즘에 한국 사람들 chemistry 얘기하는 거야. 공감대야. 좋은 공감대도 있어야 돼. 그치? 공감할 부분이 있어야지. 예를 들어서 그 사람과 나의 공감 능력이 안 이루어지면 이거는 이 관계가 성립이 안 돼요. 자, 세 번째는 어, 멘티가, 멘토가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돼. 이런 게 있어야 된대요. Then, 자, 선생님 then은 정말 중요한 힌트가 된다 그랬지. 이건 시간 한계야. 그리고 나서 뭘 그리고 나 서로의 신뢰관계가 있고, 아, 멘토가 충분한 투자할 이 그 충분한 시간이 있고, 그리고 좋은 공감대가 있고, 이러고 나서 이렇게 이런 게 이제 형성이 되잖아. 이제 관계가 week by week, 매주마다. week by는 every week이야. 매주.
The achiever, 그 성취자가 should ask the coach to 이렇게 나 있고, 자, 우리 ask 목적어 to 부정사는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요청하다니까, 자, 요것도 거꾸로 되면 안 돼. 성취자가 코치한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ask 목적어 to 부정사 나왔어요. 근데 또 help가 나왔네. 우리 help는 목적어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가능하지. 뭐 하라고? 그녀가 이해하는 것을 도와달라고. 그러면 우리가 achiever가 이제 여자로 본 거야. 그녀가 좀 이해하게 도와달라고. 뭘 이해할까? What success looks like. 그렇게 보여. 잠깐 여기 문법이 맞나 이제 봐야 되는데 우리 여기서 what은 의문사야. 그리고 우리가 나는 기억해. 너희는 분명히 다 까먹었을 거야. 우리 중간고사 때 요 의문사가 나왔었어. 자, 니네가 what 그러면 이제 무엇으로 알고 있잖아. What 뒤에 전치사 like가 붙으면 요거는 어때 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우리 이게 how의 하나로. 그러니까 how는 이 자체로 어때니까 얘는 전치사 like를 쓸 필요가 없고 what 뒤에다 전치사 like를 붙이면 어때란 표현이라서 어, 오늘 날씨 어때요? 그럼 영어로 뭐라 그럴까? What is What is the weather like? 이렇게 물어보면 되고 야, 그 남자 어때? 뭐 What is the man like? 이렇게 물어보면 돼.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간접 의문문이야. 여기 뭐라고 됐냐면은 이제 그리고 나면 그리고 나면이 뭐야? 자, 이렇게 서로의 신뢰와 그리고 뭔가 이렇게 그 좋은 공감대가 형성되고 나면 매주마다 자, 그 성취자가 코치한테 도와줄 것을 요청해야 돼. 뭘 도와줘? 그녀가 이해하는 것을. 뭘 이해할까? 자, what success looks like 그러면은 성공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도록 도와달라 그랬어. 그러면 우선은 what은 맞아요. 왜냐면 what like라는 게 어때라는 표현이고 what looks like라고 이렇게 쓰면은 성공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니네가 이제 이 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성공이 어떻게 보이는 게 무슨 말이야? 자, 운동선수들은 보통 멘토들이 해주는 게 성공을 시각화를 시켜줘. 그러니까는 너희가 볼 때 운동선수들이 막 몸으로만 훈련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멘탈 관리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운동선수들이 한 번씩 이제 그 자기가 시각화를 시켜. 내가 성공을 했을 때 기분이 어떨까? 이런 거를 그 과정이 있어. 그래서 요게 꼭 알아야 되는 게 성공을 시각화하다. 시각화하는 건 내가 눈으로 상상을 해보는 거야. 내가 성공을 했을 때 이렇겠구나, 이렇겠구나. 이런 걸 시각화하는 이런 어떤 그 멘탈 관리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갖다 풀어 써주면 우리가 시각화하다가 visualize야. 또는 envision. 뭐 니네가 봐도 vis, vis, 시각하다란 단어가 들어가서 자기가 이 멘토한테 요청을 하는 거지. 어, 제가 이제 앞으로 성공을 하면 어떨 것 같을까? 좀 시각화를 시켜주는 거죠. 이해를 시켜주는 거야. 아, 너가 성공을 하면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지금 what success looks like라는 이 문장이 함축하고 있는 표현은 어, 성공을 시각화하는 것을 좀 도와주는 게 코치의 또 역할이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래? Honestly, 솔직하게 이렇게 나 있고, 자, 뒤에가 분사 구문이에요. 자, assessing이 보이지? 여기에 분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접속사 연결 아무 데도 없어. 뭐 and라든지 as라는 게 없기 때문에 분사가 됐고, 자, 우리 assess가 평가하다지. 잠깐만. 자, 같은 단어가 evaluate 있어. 그러면 분사라는 거는 항상 물어보는 게 여기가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를 물어볼 건데 그럼 이제 니네가 주체를 찾아줘야 돼. 이 평가는 주체가 누굴까? 아, 그러면 이걸 또 다 찾아야 돼? 자, 그러면 우리 좀 한번 쉽게 가볼게. 현재 분사라는 거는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assessing 평가하면서 이렇게 될 거고 assessed라고 들어가면 평가 받으면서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근데 봐봐. assess 자체가 평가하다. 그러면 얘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 그치? 뭔가 어, 우리 그 학업을 평가하다, 성적을 평가하다. 이렇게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요 단어가 평가하면서 그렇게 현재 분사로 쓰면 뒤에 목적어가 남아있겠지. 그치? 근데 평가 받으면서라는 건 뒤에 목적어가 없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뒤에 strengths and weakness하고 장점, 약점 이렇게 났어. 장점과 약점을 이라고 목적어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assess란 동사는 뭐 이 장점과 약점을 평가하면서 이렇게 해서 현재 분사로 들어가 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보통 이렇게 목적어를 수반하는 타동사가 현재 분사가 되면 뒤에 목적어가 있고 얘가 과거 분사가 되면 목적어 없어. 그래서 이걸 주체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게 되면 언제까지만 올라가야 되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을을이 있는지, 을을이 있으면 여긴 현재 분사, 을을이 없으면 과거 분사 이렇게 좀 쉽게 한번 가봐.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그리고 매주마다 이 성취자는 요청해야 돼요. 코치한테 도와줄 것을. 뭘 도와줘? 그녀가 성공이 어떨지, 성공이 어떨지라는 걸 성공을 시각화하는 것을 도와줄 것을 요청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평가하면서 이렇게 돼야 돼. 뭘 평가해? Strengths, 장점이지. 그치? Good point야. 가지고 있는 강점. 자기가 갖고 있는 강점과 자, 자기가 갖고 있는 약점을 자, 이 코치가 솔직하게 평가해주면서 이렇게 돼야 돼. 자, 그래서 요거를 내가 접속사랑 바꿔볼게, 절로. 보통은 하면서라고 동시로 일어나면 as를 써주면 돼. 그러면 여기다 as를 쓰고, 그치? Honestly 뭐 이 부사는 자유로우니까 여기 쓰고 얘 주어가 누가 평가를 해야 돼? 그거를 코치가 평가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the coach로 쓸게, 선생님이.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as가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로, assess가 동사로, 코치가 삼 인칭 단수니까 assesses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뒤에는 strengths and weaknesses 이렇게 들어가주면 돼. 자, 어, 또 다시 한번 정리. 자, 우선은 어, 자, 이거 순서로 볼게. 이 성취자는 멘토를 선택해야 되고 그, 그 멘토는 아무든지 상관이 없어. 보스도 되고 아니면 조직의 누구도 되고 아니면 직장 바깥에 누구도 돼. 자, 그리고 나면 반드시 그들 사이에는 신뢰가 있어야 되고 좋은 공감대도 있어야 되고, 자, 이 사람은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되고, 그런 관계가 성립이 되고 나면 매주마다 이 성취자는 이 코치한테 아, 성공이 어떨지 내 장점과 내 약점을 솔직하게 평가해 주면서 뭔가 내가 시각화하는 것을 도와줄 것을 요청해야 된다. 이렇게 나있지. 자, 이제 마지막 문장 볼게. The pace at which achievers work. 자, 여기 at which 이제 문법 중요하죠. 자, 여기 괄호 묶어보자. 자, pace가 속도잖아. 여기까지. 보통 우리가 속도, 각도, 온도는 앞에다가 전치사를 at을 써. 예를 들어서 어, 백, 우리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그러면은 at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리고 구십 도 각도로 at ninety degrees 이렇게 쓰고, 자, 만약에 이십육 도 온도에서 그러면 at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괄호 묶은 부분에 at which가 나온 이유는 얘가 앞에 선행사야. 뒷문장 볼게. 자, 지금 성취자들은 일합니다. 너 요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요 문장 완전한 거야. 일하다는 자동사야. 아, 자, 그러면은 성취자는 일해요. 그러면 이거 자체로 와. 우리 봐봐. 누가 와가지고, 어, 선생님 저기서 학생들이 일해요. 그러면은 그거는 뭐 내가 더 이상 물어볼 게 없어. 응, 일하는구나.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앞에 썼던 선행사가 뒤에 들어갈 때는 성취자는 일합니다. 그 속도를 이렇게 목적어로 못 들어가. 왜냐면 속도를 일하는 게 없어. 그 속도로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앞에 썼던 선행사는 뒤에서 achievers work, work at the pace 이렇게 돼 있었던 거지. 그러면 자, 뒤에서 at the pace 얘를 괄호 묶으면 얘는 뒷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시간 부사구야. 그래서 우린 여기나 관계 대명사를 쓰면 안 되고 관계부사 when을 써줘야 돼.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자, 얘가 지금 부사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바꿔주든지. 그래서 우리 세 가지 가능하다. 여기서는 문법적으로 혹시 바꿔 나오면 자, 이 at which를 when으로 바꿔도 되고 아니면 요 at을 떼어다가 여기다 붙여놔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The pace which achiever work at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절대 그냥 전치사 없는 which는 안 된다라는 거. that도 안 돼요. 알겠지? that을 쓰려면은 여기다 at을 붙여놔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그 성취자가 일을 하는 속도는 얘가 주어야. Is often supersonic이라는 거 엄청 빨라. 우리 슈퍼는 굉장하고 우리 sonic이라는 게 막 정말 속도가 엄청나. Supersonic 굉장히 빠르다. 그러니까 여기서 성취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러니까 high achievers야. 그러니까 성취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 그치? 그러니까 뭔가 모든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들이 일하는 속도는 굉장히 빨라. Supersonic 할 정도로 빠르니까 so it's important. 자, 우리 it은 가주어고 여기 진주어 that이 우리 접속사가 빠져 있는 거야. 중요합니다라는 거는 그 문장 잘 봐야 돼. 뭐를 중요해? They and their coach. 그들과 그들이라는 건 성취자와 그들의 코치가 get their aim right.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해? 선생님 하이라이트 친다. 그들의 목표를 적당하게 지금 가지는 게 중요하대. 목표를 적당히 가지다. 알맞게 가지는 거지, 목표를. 그치? 목표를 이제 너무 막 세게 잡아놓으면 성취가 너무 빠르니까 알맞게 right하게 정하는 게 지금 해야 하는 게 중요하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자, adjust가 조정하다인데 얘가 얘랑 병렬이야. 자, 조정하다 중요하지. 그리고 조정할 필요, 조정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 as needed 그러면 필요에 따라서라는 말이야. 필요에 따라. 필요에 따라 좀 조정을 해주래. 그러니까 여기 뒤에 내용을 잘 보면 어, 이 성취자들이 이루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니까 우선은 처음부터 너무 높게 잡아놓지 말고 적절하게, right하게 이 목표, aim을 잡아놓고 나서 필요에 따라서 그것을 조정해 가는 부분이 중요하겠지. 그치? 어, 뭐 조금 만약에 너무 이게 낮다 그러면 조금 더 올리고 조정해 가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항상 뒷문장까지 끝까지 내용 잘 이어하고 있어야 돼. 아까 얘기했지만 어, 처음부터 얘는 성취자가 이 성취가 높은 사람이니까 목표를 높게 aim을 high하게 잡자가 아니라 중요하다 그랬어. 목표를 알맞게 잡고 나서 필요에 따라서 조정해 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내용 꼭 숙지하고. 자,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는 우선은 멘토와 성취자의 관계를 얘기해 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그 관계 신뢰가 있어야 된다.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자, 주제 한번 찾아볼게. The skills need to mentor great achiever. 벌써 스킬이 나왔어. 기술인데 필요가 되어지는 기술이래. 자, 누구한테? 훌륭한 성취자에게. 여기서 멘토는 동, 동사로 쓰였다. 훌륭한 성취자에게 조언을 해주는 데 필요한 기술? 기술 필요 없어. 여기에 기술이란 거 나와 있지가 않고 관계는 나와 있었지만 기술은 없었어. 자, 두 번째는 measurement for assessing one's strengths. 벌써 멘토랑 achiever가 안 들어가서 틀렸지. 자, 누군가의 장점을 평가하는데 평가하는 측정법 땡. Characteristics great achievers have in common. 훌륭한 성취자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들. 틀렸고 professional qualification necessary for sports coaches. 자, 우리 qualification이 자격, 자질이라는 뜻인데 스포츠 코치에게 필요한 자격, 전문적인 자격이야? <laughs> 그 얘기 아니죠. 스포츠만 얘기한 게 아니야.
Traits of relationships between great achievers coach 둘 다 나왔지. 훌륭한 성취자와 코치 사이에 어떤 관계 특성들, 관계 특성 어떤 특성이 있었어? 아까 정답은 오 번이고 특성은 신뢰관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좋은 chemistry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아까 뭐 이렇게 훌륭한 성취자들이 또 이렇게 요청을 해야 돼. 저를 솔직하게 장단점을 좀 파악해서 내가 앞으로 성공이 어떨지 시각화하는 것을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중요한 거는 적절하게 둘 다 같이야. 그치? 그들 둘 다가 같이 적절한 aim, 목적을 정해놓고 필요에 따라서 조정해가는 그런 과정이 중요하다. 자, 우리 아까 어법으로 틀린 것은 음, 몇 번이었지? 잠깐만 좀 볼게요. 어, A번. 그치? 틀렸지? which를 what으로 바꿔줘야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는 어, 내용 일치도 문제 좋을 것 같으니까 내용을 잘 숙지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하나씩 꽈서 뭐, 아, 야, 뭐 지금 그, 보, 그 뭐야, 멘토는 반드시 그들의 상사여야 돼. 이런 것도 안 되고, 아, 목표는 처음부터 높이 잡아야 돼. 이런 것도 안 되고, 뭐 지금 뭐, 어, 뭐야, 그 시각하는 거 이런 것들 내용 잘 이- 이해하고 필요에 따라서 이 목표는 조정해 나가는 부분이 있다. 이런 것들 잘 숙지하고. 오케이. 그래서 삼 번은 여기까지.